오케이. 일단은 지금 제 집이 뺏겼거든요. 저 사람한테. 지금 제가 하얀 팀인데 아직 안 부셔졌네. 한 명 나갔어요. 그리고 노란 팀도 한 명 나가고 여기 간신히 일단 여기 와가지고 있거든요. 활을 사고 화살을 이렇게 사놓고 여기를 제 그냥 기지로 써야겠네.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은 다음에 어 일단 얘한테 다이아몬드 하나 싸고 경보를 괜히 썼네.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죽어도 어차피 제 집에서 부활을 할 거기 때문에 야, 요것도 다 파밍, 파밍을 해줘야죠. 육십일. 이거 그냥 화살만 왕창 사. 요렇게, 요러 하자. 이렇게 해서 여기로 일단 왔거든요. 화살 꺼내주고 오케이, 에메랄드 먹어야지. 에메랄드 네 개, 오, 다섯 개, 여덟 개 정도 있으면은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세 명밖에, 없- 네 명밖에 없네? 그럼 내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일단은 아니, 이거 화살을 어떻게 쓰는 거야? 아, 여기 이렇게 맞추는 거구나. 이런 식으로. 아직 많이 남았네요. 갔다 올게요. 다시 여기 갔다 와가지고 여기로 온 다음에 이런 식으로. 아, 일단 지금 현재 상황은 양털을 좀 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요거 요거를 샀거든요. 얘를 빼고 얘를 넣고 이렇게 해야겠다. 눈도 솔직히 필요가 없어가지고 지금 다섯 개가 있고 하면은 일곱 개 삼십 초 기다려야 되고. 아무도 안 오니까 근데 너무 좋다. 아무도 안 와. 화살을 그냥 계속 그냥 쏴볼까 이거? 경계를 좀 해야겠다. 내가 있다.
저도 사람이 없고 저기에 좀 모여있을 것 같은데 중앙으로 가야겠다. 사. 다이아몬드를 드디어 채울 수 있어요. 오케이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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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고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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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을 가가지고 길을 그냥 확 눌러버려야 돼. 이렇게 드디어. 오케이. 그리고 티엔티를 좀 사야겠다. 좀 한 세 개 정도 사고요. 양털 있으니까 바로 가도록 할게요. 와, 근데 머리가 얼마나 크냐 이거. 안, 안 씌워지는데. <laughs> 얘 뭐야? 뭐야 이거? 뭐? 얘 뭔데? 살짝 뭐, 뭐 없는데. 뭐야 이거? 오! 오! 우와. 와, 여기로도 이동할 수가 있어? 가보자. 아니, 아니 왜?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아니, 에? 뭐야 이게? 여기만 계속 있어야 돼? 설마? 음, 못 나와? 도대체 왜 여기로 가지는 거야? 올라가라는 거야? 그래서 아, 지금 왜 이렇게 초보 같냐? 초보가 맞긴 한데. 피가 깎였는데요? 화살 맞았나? 그럼 이렇게 기지를 만들어서 그냥, 아이씨, 진짜. 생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부터 불안하긴 한데요. 그냥 한 이 정도에서 좀 감쌀게요. 벌써부터 위험해가지고 감싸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막아주고요. 여기는 이제 감시하는 장소고요. 여기는 감사, 감시하는 장소. 좀 요 위에도 좀 쌓아가지고 위험하지 않게. 위험할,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. 감싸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여기도 저는 여기서 개죽음 당할 수, 개죽음을 당하기 때문에 아, 이거 너무 위험해서 가지고 여기는 부수고 길을 좀 더 만들어야 와서 아니! 아니! 야, 이러면 어떡해. 아, 근데 아까운 양철 다 날려버렸어. 어떡해. 망했다. 넘어가. 아니, 넘어가. 아, 나 진짜. 못 넘어가, 이걸? 아, 뭐야. 제다 세워놓은 다음에 나, 나 정말 진짜 불편하네. 야, 이제 베드, 침대가 이제 깨지네. 진짜 숨어야 돼요, 이제. 숨어야 돼. 안 숨으면 죽어, 이제. 아니, 제발 좀. 숨어보자, 나도 좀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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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숨어, 숨어, 숨어. 다시 돌아, 왔죠, 왔죠. 여기도, 여기, 여기, 여기도, 여기. 못 올라오게 한 칸 더 해야 될 것 같아요, 내가 보기엔. 여기도 못 올라오게 이쪽 다 봉쇄. 이런 식으로.
그래서 이건 낭비야. 낭비했으니까 이 정도로 이렇게 해주고요. 됐습니다. 이제 침대는 다 부서졌어요. 이제 제가 이기면 되는 겁니다. 어, 어? 걔는 저기 있거든요. 친구들이 여기 있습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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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반응 보자. 여기 있고요. 오케이. 일단 여기서 그냥 대기를 계속 타도록 하겠습니다. 블락 이벤트 started. 야, 안 오네? 아, 왜 안 와? 재미없게. 그래서 내가 스스로 지금 낭비라면서 너한테 지금 신호를 주고 있잖아. 이렇게. 요런, 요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화살을 쏘는데 모르겠어요. 아니, 모르고 티엔티 포탄, 아이. 아, 나 진짜. 모르고 티엔티 포탄을 날려버렸잖아. 이거 밟고 올라갈 수 있지? 아, 못 올라가네. 올라가. 오케이, 올라갔어. 아. 자, 이쪽으로 올라가 준 다음에 드디어 바깥 빛을 좀 볼 수 있는 거야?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, 여기, 여기가, 에? 이쪽이었나? 어, 이제 두 명입니다, 두 명. 역시 잠수가 답이야. 오, 왔다, 왔다. 오케이, 오케이. 떨어졌죠, 떨어졌죠? 네, 떨어졌습니다. 지금, 지금 당황했어요. 지금 이제 올라올 거예요. 옵니다. 바로 떨어뜨릴게요. 그 친구 완전 풀, 풀갑인 것 같은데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친구 못 올라와요? 오케이, 올라오죠, 올라오죠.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. 여기 사이로 올라오는 것 같은데, 제가 보기에는.
아, 선 넘네. 여기로 오냐, 설마? 모두가 자른다. 오, 진짜 온다. 벌써 왔어, 왔어요. 아니! 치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, 망했는데? 떨어지면 안 되는데, 이거. 아, 얘도 왔어요. 저기 있죠, 저기 있죠? 나는 날다람쥐야. 나 못 따라와, 니는. 어! 아니, 근데 잠깐만, 아니, 잠깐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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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. 아, 뭐, 말이 돼, 이게? 이거 판정이 왜 이래, 이거. 아, 안 해.